자, 어, 월드컵, 월드컵이래 아시안컵이 그도 얼마 안 남아서 이거 한번 뽑아봤습니다. 코리아 타임즈에서 나온 기사고요. Time for South Korea to end Asian drought. Drought는 이게 가뭄이란 뜻이에요. 가뭄. 그래서 이제 때가 됐다. 때가 됐다. For South Korea. 한국이 end 끝낼 때가 됐다. 아시아의 가뭄을. 여기서 말하는 아시아는 아시안컵 말하는 거죠. 뭐 저기 우리나라가 일, 이 회 대회 우승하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우승을 쭉 못했는데 그런 이제 아시안컵을 다시 한번 뭐 이렇게 되찾아올 그런 가뭄을 끝낼 때가 됐다, 이런 뜻으로 제목이 나왔죠. 여기에 나오는 이 기사 내용인데 볼까요? 네, 이렇게 보면은 코리아 타임즈 바로 요 내용이면서 손, 손흥민 선수 나오고 있고 얘 누구야? <laughs> 몰라, 누군지 잘. 축구를 많이 안 좋아. 아니, 축구 재밌어 하긴 하는데 선수들 이름은 잘 모를 몰라서 잘 아는 정도는 아니고 어쨌든 요 기사인데 보시면 자, 한 단락씩 읽어보겠습니다. The sixty-four year wait may soon be over. The last time the Asian Cup was lifted by South Korean hands was way back in nineteen sixty when there were just four teams involved in the competition. The Taeguk Warriors beat them all: South Vietnam, Israel, and the Republic of China representing Taiwan in Hyochang Park, the stadium not far from downtown Seoul built especially for the tournament. 뭐야 이거? <laughs> 제일 회 대회 이게 이게 일 회 대회를 알고 있는데 요때가 일 회 대회가 아닌가 이 회 대회인가 모르겠다. 아무튼 그때 네 팀밖에 참가하지 않았구나. 자, 갑니다. 여기 보면은 이렇게 sixty-four year wait, 육십사 년 동안의 기다림이, may는 이게 추측을 말할 때 쓰는 거죠. 아마도 아마도 곧 be over 하면 끝나다죠. 예, 끝날지도 모르겠다. 육십사 년 동안의 기다림이 끝날지도 모르겠다. 그만큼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말. The last time the Asian Cup was lifted by South Korean hands was way back in nineteen sixty when there were just four teams involved in the competition. 자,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아시안컵이 was lifted. lift 하면 들어 올리다죠. 그러니까 아시안컵이 들어 올려진 by South Korean hands. 이게 이제 직역하면 한국인들의 손이니까 어, 한국 팀의 손에 의해서, 즉 한국 팀이 우승으로 들어올린 마지막 아시안컵은 was way back in nineteen sixty, 천구백, back은 거슬러 가는 거죠. 뒤로 거꾸로. 천구백육십 년대로 거슬러 간다. 여기 way를 썼죠. way는 길이 아니고요.
뒤, 요게 way가 뒤에 나오는 말을 강조할 때 많이 써요. 그래서 이제 한참 뒤로 가서 한참 뒤로 가는 한참 뒤로 가는 천구백육십 년대였다. 바로 그때, 그 당시, 이 당시, 이걸 when 뭐뭐 할 때라고 하시면 안 돼요. 이때 그 당시에는 there were just 겨우 네 팀밖에 없어. 네 팀만이 involved 하면 관여하다란 말인데 여기서는 참여했다란 말이 어울리겠죠. 참가했다. 그때 육십 년대에는 육십 년도에는 겨우 네 팀만이 참가했었다. In the competition. Competition. 요거 이제 처음 배울 때 저도 경쟁 요렇게 배웠는데 이게 조금 지나면 이게 대회란 뜻으로도 쓰인다라는 걸 알게 되죠. 그 당시. 그래서 어, 여기까지 보면 어, 마지막으로 아시안컵이 어, 우리나라의 손에 의해서 들려진 것은 한참 예, 뒤로 가는 천구백육십 년도였고 그 당시에는 겨우 just only 어, 겨우 네 팀만이 참여했었다. 그 대회에. The 태극 Warriors beat them all. 태극 전사들은 beat 하면 이게 두들겨 패다예요. 그러니까 그 그들을 모두 두들겨 팼다, 이겼다 이런 말인 거죠. 그 네 개 팀, 세 개, 나머지 세 개 팀이 어디냐? South Vietnam. 요 당시 이제 냉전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이게 이제 남베트남, 월, 월남이지, 월남. 월남, 월남이고요. 그 다음에 South, 이거 발음 읽을 때 베트남이 아니고 영어로는 Vietnam, Vietnam 이렇게 읽더라고요. And Israel. 그 당시에 이스라엘도 포함됐네. <laughs> 지금은 아닌가 아닌가? 지금은 참여를 못하고 있지. 아랍하고의 갈등 때문에 아랍 세계하고. And the Republic of China. 이게 이제 중화인민공화국이죠. 중화 아닌가? 그냥 이게 직역하면 중화공화 중국 공화국이거든. 어. 이 여기 어디를 말하는 거냐? Representing Taiwan. 어, 타이완을 대표하는 이렇게. 그 당시에는 이제 냉전 시대니까 중공이라고 불리는 현재의 중국은 참가하지 않고 또 우리나라는 또 저기 미국 편에 속했으니까 더더욱이나 그런 것 같네. 예, 그래서 이제 다 보면 이제 여기 미국 또, 또 미국 측이죠. 미국 동맹국, 미국 편 이런 나라들이죠. 이스라엘은 미국하고 동맹을 맺고 있지 않다고 합니다. 관계는 겁나게 친하지만. 그래서 이제 태극 전사들이 음, 그들 모두를 물리쳤 이겼는데 그게 South Vietnam, 월남이고 이스라엘이고 어, 타이완을 대표하는 Republic of China이고요. 어디서 어디서 다 때려 부쉈냐? In 효창 Park, 효창공원이죠. 효창공원인데 그 효창공원이 stadium, 경기장이에요. Stadium, stadium. Not far from, 멀지 않은 downtown Seoul, 서울 중심가죠. 다운타운이니까. 서울 중심가에서 멀지 않은 경기장이 효창공원에서 열렸었다. 근데 요 경기장이 built, 지어진 거예요.
예, 특히, 특별히 for the tournament, 그 토너먼트를 위해, 경기죠, 여기서는 경기. 이때 말하는 토너먼트는 위에 아, competition, 얘를, 얘를 이제 돌려 말한 거죠. 예, 영어는 가능하면 비슷한 내용이면 다른 단어로 도, 어, 바꿔 쓰려고 하기 때문에 예. 그 특히 그 경기를 위해서 이제 지어진 거네요. 요 당시 효창공원이. 야, 요런 역사, 역사적 사실도 알게 되네요. 아, 그랬구나. 효창공원이 이 아시안컵 때문에 지어진 건물이구나. 오케이, 됐습니다. 첫 번째 단락. 다 여기 읽어보죠. 여기. 아, 일단 또 찌우고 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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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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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우. 오케이. 갑니다. 같이 읽어볼 사람 같이 읽어봐요. The sixty-four year wait may soon be over. The last time the Asian Cup was lifted by South Korean hands was way back in nineteen sixty when there were just four teams involved in the competition. The Taeguk Warriors beat them all, South Vietnam, Israel, and the Republic of China representing Taiwan, in Hyochang Park, the stadium not far from downtown Seoul, built especially for the tournament. 두 번째! Much has changed since. Four teams have now become twenty-four, and the one uh, fifteen thousand seater stadium in the Seoul district of Yongsan has become nine venues in Qatar with a combined capacity over four hundred thousand. Korea has gone on to become the most successful Asian nation in terms of World Cup performances, and it seems strange then there has not been a third Asian Cup success. 한 번 더 읽을래. <laughs> Much has uh, changed, much has changed since. Four teams have now become twenty-four, and the one fifteen thousand seater stadium in the Seoul district of Yongsan has become nine venues in Qatar with a combined capacity of over four hundred thousand. Korea has now Korea has gone on to become the most successful Asian nation in terms of World Cup performances, and it seems strange then that there has not been then that there has not been a third Asian Cup success. 잘 안 읽혀지네. 오케이, much has changed since. 많은 것이 바뀌었다. 예, 많은 것이 바뀌었다. Since, 그 이후로. 요게, 여기 since가 뒤에 아무것도 안 오면 이게 부사가 돼요.
그게 부사가 돼서 이거 보통 이 since 문법 공부하는 사람 그 이후로, 그 이래로, 아니 뭐뭐 이래로 이렇게 배우는데 어, 전치사나 접속사로. 근데 이게 이 부사로도 쓰여서 부사로 쓰이면 그 이후라는 뜻이고 여기서 말하는 그는 앞에 나온 여기 천구백육십 년대를 말하겠죠. 육십 년도. 예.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 이후로 뭐 아시안컵이 처음으로 어, 개최된 이후로 많은 것이 바뀌었다. 그래서 four teams, 처음에 그 네 개였던 팀이 have now become twenty-four. 어, 스물네 개 팀이 된 거죠. 어, twenty-four teams가 들어가는 건데 앞에 있으니까 빠졌고요. And has the one, 그 하나의, 이때 하나의 한 개, 한 개. 그러니까 앞에 보시면 효창구장, 효창공원이니까 이거 하나만 써 있으니까 경기장도 한 군데에서 네 팀이 돌아가면서 한 거예요. 이렇게 했었는데 그 하나였던 fifteen thousand seater, 이게 seater가 좌석이죠. 만 오천 석, 만 오천 석의 경기장 in the Seoul District of 용산, 서울 용산 지구죠. 서울 용산 지구에 있는 그 효창구장 말하는 거지. 효창구장. 예. 효창구장 그 만 오천 석짜리 한 개의 그 경기장은 has become, 이제 되었어요. 아홉 개의 venues in Qatar. 아홉 개의 장소가 된 거죠. venue 하면 이것도 장소를 말하는데 여기 나와 있지만 그냥 일반 막 뭐 place 그런 게 아니고 콘서트나 스포츠나 경기나 회담 등이 열리는 특정한 용도로 사용되는 장소를 일컬을 때 venue, venue라고 합니다. 요거 우리나라 현대자동차에서 어, venue라고 이렇게 써 있던데 예, 영어 단어 알게 되는 거지 뭐 찾아본 사람은 그 차가 처음 나왔을 때. 그 카타르에서는 아, 아홉 개의 이제 경기장인 거죠. 경기장으로 바뀌었고 그래서 with는 이게 함께 결부된 거예요. 이 아홉 개의 장소가 어떻게 결부됐냐? with combined 하면 다 합쳐서 연결된, 결합된, capacity 하면 수용 면적입니다. 수용 인원 of over four hundred thousand. 그러니까 영, 총 수용 인원이 총 수용 인원 면적이 여기 사십만 석이 넘는 그런 규모로 바뀐 거죠. 다시 한번 총 어, 수용 인원, 총 수용 인원이 연 수용 인원이 사십만 석이 넘는 넘는 아홉 개의 장소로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죠. 카타르에서. 이게 이제 어, 곧 열리게 될 이천이십사 년, 그러니까 육십사 년이 육십사 년 동안 이렇게 이제 크게 발달, 뭐 발전해 왔다라는 겁니다. 아시안컵의 규모가 팀 어, 참가 팀 숫자도 그렇고요. 그다음 Korea has gone on to become the most successful Asian nation in terms of World Cup performances, and it seems strange then that there has not been a third Asian Cup success. Okay. 한국은 has gone on to, 이게 be go on to라고 하면 계속해서 더 나아가다라는 뜻이에요. 계속해서 더 나아가다. 그러니까 앞에서 이제 어, 육십 년도에 우승도 하고 했는데 여기에서 더 나아가서, 그래서 더 나아가서 뭐뭐가 become 되었다죠. 여기에서 더 나아가, 그러니까 앞에서 나온 내용 육십 년도에 우승한 것에서 더 나아가 가장 성공적인 아시아 국가가 되었다. In terms of 뭐뭐의 측면에서 월드컵 performance 하면 이게 실적, 뭐 성적, 뭐 출장, 여기서는 실적이지. 월드컵 출전의 측면에서 보면, 월드컵 실전의 측면에서 보면 가장 성공적인 나라가 되었다. 우리나라가 아시아 나라 중에 가장 많이 참가하지 않았나요? 음, 그거 말하는 것 같은데. And 그래서 it seems strange, 좀 strange하다, 이상한 것 같다. 그 then 그래서 어, 그래서란 말은 이제 요렇게 앞에 이렇게 이제 가장 성공적으로 이렇게 어, 발달 뭐 축구가 이제 발전한 예, 최고의 나라인데 좀 이상한 것 같다. There has not been a third, 세 번째 아시안컵의 성공. 아시안컵 우승이지 뭐 우승. 우승이 예, not이니까 없다라는 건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다. 이렇게. <laughs> 뭐 운, 좋게 말하면 좀 운이 없었던 거고 나쁘게 말하면 그게 원래 실력일지도 모르겠, 모르겠는 거고 이번에 기대해 봐야죠. 근데 뭐 일본 잘한다며. 일본도. 아니, 근데 일본한테 이겨야지 씨. 야, 일본한테 이겨야지. 너무 길면 안 되니까 여기까지. 요 뒤에 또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까지만 할래요. 네, 여기까지만 하고 여기도 한번 읽어보죠. 궁금하신 분들은 알아서 하셈. 자, 영어 실력이 제일 느는 순간은 영어를 많이 읽을 때, 많이 읽을 때입니다. 갑니다 또. 오케이. Much has changed since. Four teams have now become twenty-four, and the one uh, fifteen thousand seater stadium in the Seoul district of Yongsan has become nine venues in Qatar, with a combined capacity of over four hundred thousand. Korea has gone on to become the most successful Asian nation in terms of World Cup performances, and it seems strange then there that there has not been a third Asian Cup success. 한 번 더 읽고 마쳐야겠다. Much has changed since. Four teams have now become twenty-four, and the one uh, fifteen thousand seater stadium in the Seoul district of Yongsan has become nine venues in Qatar with a combined capacity of over four hundred thousand. Korea has now gone on to the become has gone on to become the most successful Asian nation in terms of World Cup performances. And it seems strange then that there has not been a third Asian Cup success. 여기까지 합시다. 구독해 주세요. Thank you. Bye. 끝.